할렐루야. 지금부터 11월 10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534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은 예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0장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사기 10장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여 싸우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다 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가 담긴 책입니다. 사실 사랑받을 만한 어떤 자격도 없는 그러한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극진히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또 은혜 받고자 합니다. 인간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역사를 우리가 들여다보면 이스라엘이 반복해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잘못을 저지릅니다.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잊어버린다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은혜, 그 은혜와 또 그 사랑은 우리가 쉽게 잊어먹을 만큼 그렇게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매일 말씀을 보고 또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다가 곤고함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시면서 그들이 섬기던 우상에게 가서 구원을 요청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응하시는 것은 그분이 사랑하시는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헛되고 무가치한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 그것을 계속해서 바라만 보셔야 했던 그 안타까운 심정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세상에 헛되고 무가치한 것들에 마음을 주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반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진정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 곁에 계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대답에 이스라엘은 또다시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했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주님이 보시기에 좋을 대로 자신들에게 행하시되 그러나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그제서야 이방 신들을 제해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게 하고 있을 때 이제 암몬 자손들이 길르앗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때에, 이 위기의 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이스라엘이 오직 자신들끼리만 그렇게 의논하고 하나님께 뜻을 묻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 이것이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겉으로 보기에, 얼핏 보기에는 진정으로 회개한 것 같지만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삶의 변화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려움 앞에서 부르짖기만 하는 모습이 아니라 변화된 삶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입니다. 암몬 자손이 쳐들어온 그 상황 속에서 대책을 마련하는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기들끼리 서로 의논만 할 뿐 하나님께 상황을 아뢰고 방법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에 합당한 존재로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변화시켰음을 우리가 삶을 통하여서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변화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곤고함에서 벗어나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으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 534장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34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 뜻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흡족하게 만드는 해드리는 그러한 성도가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 그리고 각 가정의 인가기도를 위해서도, 그리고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34장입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